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자, 오늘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바위 교재 81회가 되겠습니다. 자, 독약영문법 교재하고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를 통해서 영작의 룰을 익히고 영작의 기초를 튼튼히 한 다음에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 바위, 보 이 세 권의 시리즈 교재를 통해서 영작 연습을 집중적으로 본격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독약영문법 교재하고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하고 도전영작왕 가위 교재 끝냈고요. 지금은 바위 교재, 오늘은 81회가 되겠습니다. 자, 교재는요, 시중 대형 서점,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교보문고, 영풍문고, 뭐 알라딘, 예스24, 쿠팡 이런 데서 다 구매가 가능하고요. 인터넷 서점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교재를 구입해서 영작 공부를 하시면 좀 더 효율적인 공부가 될 겁니다. 자, 81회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영작 연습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날 그날 학습할 분량의 어휘, 암기, 이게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soon to be 영작왕 힌트 해가지고 꼭 써먹어야 하는 단어들을 먼저 암기를 하고 영작 연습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 단어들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자, 오늘 암기한 단어들. Retreat 그러면 퇴각하다, 물러가다, 틀어박히다, 도피하다 이런 뜻을 갖습니다. 명사로도 쓰이죠. 후퇴, 퇴각 이렇게. 그 다음에 unbiased 그러면 편향되지 않은 이런 표현. Estimation 그러면 평가, 판단. Enlighten 그러면 깨우치다, 이해시키다, 계몽시키다. Enlightened 그러면 깨우친, 계몽된 이런 표현이 되겠죠. Penalize 그러면 벌칙을 부과하다, 처벌하다 이런 표현. Statistical 그러면 통계적인, 통계학상의, 통계에 근거한 이런 표현. Statistical. 자, eco 이 합성을 만들 때 eco 덧붙이게 되면 환경이나 생태와 관련됨을 나타내죠. Take time off 그러면 휴가 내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 표현들 먼저 숙지를 하고 영작 연습에 들어가는 거죠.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먼저 파악을 합니다. 이게 가장 먼저 할 일이고요. 그런 다음에 주어를 뭘로 잡을 것인가 이거를 결정을 해야 되죠. 그러고 나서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 빈칸을 채워나가면서 영작 연습을 하는 거예요. 철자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 집어넣으면 되고요. 이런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나 도전영작왕 가위 교재나 이 교재 도전영작왕 바위 교재 앞부분에서 우리가 다 학습해서 이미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이 되겠습니다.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빈칸 남아있는 부분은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그럴 때 그렇습니다. 자, 가볼게요. 1번. 당신은 당신에게 의존하는 어떤 사람이 관련된 비상사태를 처리하기 위해 휴가를 낼 권리가 있다. 문장 좀 길어 보이죠? 그렇지만 간단하게 주어 동사만 찾으면 어떤 권리가 있다. 당신은 권리가 있다. 당신이 권리를 갖고 있다는 얘기죠. 현재 시제 주어는 당신을 잡으면 되겠고 have 동사를 써가지고 권리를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권리는 권리인데 어떤 권리냐? 휴가를 낼 권리, 이렇게 권리를 꾸며주는 장치 마련하면 되죠. to부정사나 뭐 분사를 이용한다랄지 관계대명사를 이용한다랄지 여러 가지 꾸미는 장치가 있지요. 자, 휴가를 낼 권리, 이걸 갖고 있다 그러면 되죠. 뭐뭐 하기 위해라는 표현, to부정사 전형적으로 쓰이죠. in order to랄지, so as to랄지 이런 걸 이용할 수도 있고요. to부정사, 부사적용법. 자, 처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죠. 뭘 처리합니까? 처리하다의 목적으로 비상사태를 처리하기 위해 이렇게 해주면 되죠. 비상사태는 비상사태인데 이게 또 관련된 거네요. 어떤 사람이 관련된 비상사태 이렇게 꾸미는 장치 마련하면 되겠죠. 자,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어떤 사람입니까? 당신에게 의존하는 어떤 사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이렇게 꾸미는 장치를 잘 이용하면 영작을 잘할 수가 있죠. 자, 영문을 볼까요? You 주어 썼고 you have the right. 당신은 권리가 있다 이런 표현이죠. 어떤 권리? 휴가를 낼 권리 그랬어요. 자, deal with가 처리하다라는 표현이죠. 처리하기 위해서 이 to부정사를 이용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휴가를 내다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되죠. 휴가를 내다. 오늘 학습 표현에서 take time off라는 표현이 있었죠. 자, you have the right to take time off work. Take time off from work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냥 바로 off work 이렇게 쓸 수도 있죠. to 부정사 이용해서 뭐하기 위해서 to deal with 처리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뭘 처리한다 그랬습니까? 비상사태라겠죠. Deal with 비상사태 e로 시작한다는 뭐가 있을까요? 또는 이제 여기는 뭡니까? Someone who depends on you 그랬으니까 당신에게 의존하는 어떤 사람이라는 표현이죠. 당신에게 의존하는 어떤 사람, 이 사람이 관련돼 있다는 얘기죠. 그런 그 판단, 이런 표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비상사태는 비상사태인데 어떤 사람이 관련이 돼 있다 이런 표현이 돼야 돼요. 자, 여기는 비상사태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비상사태 emergency가 있죠. emergency. 근데 이 비상사태가 어떤 사람을 이렇게 어떤 사람이 관련돼 있다는 얘기니까 그 비상사태가 그 사람을 관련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하는 단어가 이제 포함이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 안에 I로 시작하는 단어를 써서 만들어줘야 되죠. 이런 내용이 되게끔. 어떤 사람이 관련된, 당신에게 의존한 어떤 사람이 관련된 비상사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emergency, 이 emergency가 어떤 사람을 포함하고 있다. 그렇게 하면 되죠. Involving 이라는 단어 쓸 수 있겠네요. Emergency involving someone who depends on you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면은 휴가를 내는 이유가 진심인 한, 뭐뭐인 한 이런 표현 이용하면 되겠고, 당신의 고용주는 휴가를 낸 것에 대해 당신을 처벌할 수 없다. 동사 부분이 처벌할 수 없다죠. 처벌할 수 없다. 조동사 표현 들어가게 쓰면 되죠. 주어는 당신의 고용주가 되겠네요. 당신의 고용주는 처벌할 수 없다. 당신을 이렇게 하면 되겠고, 뭐에 대해서, 휴가를 낸 것에 대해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죠. 휴가를 내는 이유가 진심인 한, 이런 뭐뭐인 한 이런 표현 알고 있죠. So long as, as long as 이런 표현들. 자, 영문을 볼까요? Your employer, 당신의 고용주는 처벌할 수 없다 이렇게 하면 되죠. Can't 처벌하다 아까 나왔죠. Penalize, penalize you 뭐 때문에 뭐뭐 이유를 나타낼 때 for 써가지고 뭐뭐 했다고 말이죠. Taking the time off 휴가를 냈다고, 휴가를 낸 것에 대해 이렇게 for를 써서 표현을 했습니다. 남은 말이 휴가를 내는 이유가 진심인 한 이 표현이 남아있죠. 뭐뭐인 한 이런 표현, as long as 이유가 진심인 한 그랬죠. 휴가를 낸 이유가 your 이유 쓰면 되겠죠. For taking it 이게 진심인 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as long as your 이유 이게 are로 받은 거니까 여기를 복수 개념으로 써야 되니까 your reasons 이유들, as long as your reasons for taking it 휴가를 낸 당신의 이유가 진심인 한, 야, 진심, 진심인, 진실인 이런 표현 G로 시작한 단어 있죠. 진짜인 이런 거 가짜가 아니라 속이고 그런 게 아니라 예, 진실인, 진심인, 순수한 이런 표현 genuine이죠. genuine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적어볼까요? 지금 가로 표현들 다 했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You have the right to 여기 휴가를 낼 권리 take time off take time off take time off from work 이렇게도 많이 쓰죠. 예.
Work to deal with, 저기 뭡니까? 비상사태, emergency, E M E R G N C Y, emergency. 무엇을 수반하고 있는, 무엇을 포함하는, involving, I N V O L V E D, E 빼고 ing, involving someone who depends on you. 이렇게 됐고요. Your employer can 처벌할 수 없다, 처벌하다, penalize, P E, penalize, P E N A L I Z, can penalize you for taking the time off. 뭐만 한, as long as, as long as, so long as도 쓸 수 있는데 좀 더 informal한 표현이죠. 예, so long as는 as long as your 이유들 reason, R E A S O N, your reasons for taking it are 진짜인, genuine, G N U I N E, genuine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죠. You have the right to take time off work to deal with an emergency involving someone who depends on you. Your employer can penalize you for taking the time off as long as your reasons for taking it are genuine. 자, 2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2번. 이것은 가우스의 노력 이후로 통계에 근거한 사고를 지배해온 편견 없는 판단의 전통에서 급진적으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동사가 이것을 나타낸다. 나타낸다. 무엇을 나타낸다. 현재 시제죠. 여기 동사 부분 나타낸다. 주어는 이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것은 나타낸다. 간단하게 주어 동사 맞춘다면 이것은 나타낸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죠. 급진적으로 벗어나는 것을, 자, 전통에서, 전통인데 판단의 전통에서. 근데 판단의 전통이 또 어떤 거냐? 예, 편견 없는 판단의 전통 이렇게 하면 되죠. 편견 없는 판단의 전통. 근데 이게 지배해왔다겠죠. 통계에 근거한 사고를 지배해온 편견 없는 판단의 전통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죠. 뭐뭐 이후로, 가우스 노력 이후로 이런 부사구를 갖다 붙이면 되고요. 자, 영문을 볼까요? 일단은 동사는 나타내다고 주어가 이것이니까 this 나타낸다라는 표현, 대표하다, 나타내다, represent 이거 있죠. This represents a radical, 자, radical이 급진적인이죠. 급진적으로 벗어나는 것 이런 표현이 돼야 되니까 급진적인 형용사를 썼으니까 급진적인 명사 쓰면 되죠. 급진적인 벗어남 이렇게 하면 되죠. From the tradition, 전통으로부터 급진적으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나타낸다. 이런 표현이 되니까 radical, 자, 뭐를 써야 될까요? D로 시작하는 단어로 이렇게 벗어난다라는 뉘앙, 이탈 이런 표현을 갖고 있는 출발 이런 뜻도 있는 departure 이거 떠오르네요. Radical departure from the tradition. 무엇의 전통입니까? Of 편견 없는 판단의 전통 그랬으니까 편견 없는 판단의 전통 이렇게 되니까 편견 없는 판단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편견 없는 이거 오늘 학습 표현에서 있었습니다. 아까 표현에 unbiased, unbiased 판단 이것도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죠. estimation, estimation. 자, 이게 어떤 거냐면 통계에 근거한 사고를 지배해온 편견 없는 판단의 전통 이렇게 하면 되니까 관계대명사 which를 써가지고 지배해왔다라는 표현이 되죠. has 지배해왔다. 현재 완료로 지배해왔다. dominate 지배하다죠. Which has dominated, dominated. 뭔 사고입니까? 통계 근간 사고. 아까 통계 근간 이 표현 있었죠? Statistical, statistical thinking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since the work of Gauss, 가우스의 노력 이후로, 가우스의 수고 이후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빈칸 다 채웠죠? 한번 적어볼까요? This, 이거 나타낸다는 표현, represent, R-E, P-R-E-S-E-N-T, represent, this가 3인칭 단수니까 S 붙여야 되겠죠. 현재 시제로. This represents a radical, 자, 이탈, 벗어나는 것, departure, D-E-P-A-R-T-U-R-E, departure, 출발이라는 뜻도 되죠. Radical departure from the tradition of, 자, 뭡니까? 자, 뭡니까? 여기 편견 없는 판단이라겠죠? Unbiased, U-N, B-I-A-S, E-D, unbiased, 편견 없는 판단, judgment, 이거 말고 estimation이었죠? E-S-T-I-M-A, T-I, estimation, estimation, which is 지배해왔죠요. 지배해왔다. Dominate, D-O-M-I-N-A-T-E-D, dominated. 어떤 사고? 통계에 근거한 statistical, S-T-A-S-T-I, statistical, statistical, statistical thinking since the work of Gauss. This represents a radical departure from the tradition of unbiased estimation which has dominated statistical thinking since the work of Gauss. 자, 3번 보겠습니다. 자, 3번이에요. 우리는 바닷가에 있는 코스타리카의 정글의 한 외딴 친환경 리조트에 틀어박혔다. 자, 동사 부분이 틀어박혔다. 과거 시로 쓰면 되겠죠. 자, 주어가 우리예요. 우리가 틀어박혔다. 어디에?
한 외딴 친환경 리조트에 틀어박힌 거죠. 근데 이 정글은 또 어떤 겁니까? 바닷가에 있는 코스타리카의 정글이에요. 바닷가에 있는 코스타리카의 정글의 한 외딴 친환경 리조트에 틀어박혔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우리가 주어고, 자, 영문 보면 we. 자, 어디에 틀어박히다, 퇴거하다, 물러나다, 퇴각하다 이 표현이 있었죠. 틀어박히다라는 표현. Retreat, 과거로 we retreated to를 써가지고 어디 어디에라는 뜻으로 to an, 자, 이게 뭡니까? In the jungle of Costa Rica. 코스타리카의 정글에 한 외딴 친환경 리조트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외딴이란 표현 여기 들어가고 친환경 리조트를 아까 그 환경과 관련되거나 이런 것들이 있었죠. eco란 표현, eco resort 이렇게 만들어서 쓰면 되겠네요. 여기는 외딴이란 표현, 외딴이라는 것은 이렇게 고립이 되어 있는 isolated 이렇게 쓰면 되죠. To an isolated eco resort in the jungle of Costa Rica. 바닷가에 있는 표현이 들어가면 되죠. On the ocean, 바다의 어떤 가상, edge, on the edge of the ocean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자, we 틀어박혔다. retreated, R E R E T R E A T. We retreated to an, 자, 외딴, isolated, I S O L A T E D, isolated. 자, 친환경 리조트, eco resort, R E S O R T. In the jungle of Costa Rica. On the, 자, 바닷가란 표현, 바닷가 모퉁이, edge, E D G, on the edge of the ocean. 자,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We retreated to an isolated eco resort in the jungle of Costa Rica on the edge of the ocean. 4번 보겠습니다. 자, 4번이요. 마지막입니다. 국가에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당신은 대의민주주의가 사회를 완벽하게 반영하는 것을 어떻게 보장할 수 있는가? 의문문. 자, 국가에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뭐뭐로서 이런 부사구 빼고 당신은 이게 주어가 되겠고 어떻게 보장할 수 있는가 의문문이죠. 보장할 수 있다. 조동사 의미가 들어가게끔 의문문, 조동사 쓰이면 의문문은 조동사를 맨 앞으로 보면 되죠. 그리고 의문사 어떻게가 있을 때는 의문사가 맨 앞으로 나가면 되죠. 당신은 어떻게 보장할 수 있는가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뜻으로 이렇게 만들면 되죠. How can you 보장하다 라는 표현, ensure 이런 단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뭐를 대의민주주의가 반영하는 것을, 사회를 완벽하게 반영하는 것을. 자, 이런 표현 되게끔 만들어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볼까요? As가 뭐뭐로서라는 뜻이니까 시민으로서 이런 표현이겠죠. 국가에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as an, 자, 국가의 깨어있는 시민 이렇게 하면 되겠죠. As an 깨어있는 이란 표현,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습니다. Soon to be 영작왕 힌트에 있었어요. Enlightened 이렇게 하면 되겠죠. Enlightened, 계몽된, 깨어있는. As an enlightened citizen of the country, how can you, 당신은 어떻게 보장할 수 있는가? How can you ensure that, that 이하 뭡니까? That 이하에서 대의민주주의가 주어고 반영한다 동사 부분 되겠죠. Produce라는 단어가 지금 쓰여 있네요. Produce가 만들어내다죠. 일단은 주어는 대의민주주의인데 대의민주주의라는 표현은 representative democracy 그렇게 하죠. 대표하는 이런 표현, representative, 이거 representative democracy 대의민주주의라는 표현. 대의민주주의가 만들어내는 것을 어떻게 보장할 수 있느냐? 뭘 만들어낸다 그렇게 나가됩니까? 그러면 완벽한, 자, 사회를 완벽하게 반영하는 것 이런 표현이 돼야 되니까 완벽한 반영, 사회의 완벽한 반영, 사회를 완벽하게 반영하는 것 이런 표현이 돼야 되죠. 사회를 완벽하게 반영하는 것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perfect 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형용사니까 여기 완벽한 뭐 반영 이렇게 되죠. 반영, 반영, reflection 이런 표현 있죠. Perfect reflection of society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빈칸 다 채웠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As an, 자, 여기 깨어있는, 계몽된 이 표현 enlightened, E-N-L-I-G-H-T-E-N, ed를 붙여주고 과거분사로 수동의 의미. As an enlightened citizen of the country, how can you 보장할 수 있느냐? How can you ensure, E-N-S-U-R-E, ensure, that절, 대의 민주주의, representative democracy, R-E-P-R-E-S-E-N-T-A, T-I-V, representative democracy produces a perfect 반영, reflection, R-E-F-L-E-C-T, perfect reflection of society. 자, 이렇게 하면 되죠. As an enlightened citizen of the country, how can you ensure that representative democracy produces a perfect reflection of society? 자, 여기까지입니다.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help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